관계수가 높아가지고 할만했었어요 그때. 그리고 막 사람도 많지 않았어.
그렇대요.
그때는 진짜 그랬지.
그렇대요, 티르님.
방어 스펙이 좋았어.
근데 진짜 잘하는 사람을 만날 일이 없어가지고.
방엘리가 그냥 어그로가 잘 끌려.
그냥
존나 치고 싶어.
어그로 잘
그래서
방인 거 알면서.
끌리고
어그로 아니 방인 거 알고 다니니까 애들이.
어그로 잘 끌리고 진짜 실제로 방 스펙이 좋았어가지고.
맞아요.
회피가 높으니까.
그리고 씨발 저 미친 저
네.
지금도 나쁘지 않긴 한데 지금 좀 세죠?
팽이에 그냥 성능도 좋아. 탱커 새끼가 무슨 원거리에서 씨발 지원도 함.
어떻게 보면 원거리 탱커의 <laughs> 인간 아니었을까? 원캐들을 탱커로 굴렸던.
저는 방엘리 앞에 안 했는데 왜 뒤에 있어 방엘리로?
저기 가경.
팽이 던지고 씨발 깜짝 상자로 거의 그냥 지뢰처럼 운영하면서.
저는 알라몽으로 선 이미지 걸고
그럼 이제 뒤지네.
쟤도 약간 빡세게 당했나 본데. 말하는 게
되게 심하게 나와지고 있는데.
이게 잡히네?
악골이라는 사람한테 호되게 당했네.
아니, 아, 근데 공중에서 그렇게 하는 방엘리랑 사람들?
캔? 아니다, 캔?
알았어.
미아 조심, 미아 조심.
오, 왜?
야, 이게 이따위로 맞아?
이게 아다리가 이렇게?
아니, 나 그거 당해가지고.
이 미친 새끼.
피는 좀 이따 채워야겠다.
여기, 걔. 그 이름 생각이 안 나네. 그 노란 대가리.
루드빅이요.
네, 루드빅이요,
루드빅, 루드빅.
루드빅.
루드빅이요.
뭐 하나 누웠는데?
야, 몽진 3명이나 맞냐.
타워 한 대였어가지고.
노란 대가리 씨발. <laughs>
대가리 말고 레몬 왕자라고
뒤에, 뒤에, 뒤에.
씨발, 이거는 야.
불러주세요.
아,
아이고,
안 맞았는데?
다행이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한?
야, 야수이 진짜.
잘하네.
저거를 질러버리네.
아, 근데, 그때 약클릭 있었으면 개양.
야, 클릭 쓰면 캔슬이 어차피 저거.
아니야, 양클릭 있었으면 캔슬 당했어.
근데.
아, 그런가?
저게 맞음.
근데 캔슬 아까 못하셨잖아.
우리 지금 못 가요.
네.
썬더클립 다음에 양클릭은 안 돼.
그거는 확정은 아니라서.
<laughs>
쏘리.
야구의
코리아.
까비. 아까 4명 됐었는데. 삐쩍 뛰어서 잡을 때.
맞겠다, 이거.
이게 씨발 보는데 한 번만 더.
아,
나이스. 아이, 씨발. 피가 줄질 않아.
아, 내일 또 출근이야.
저런.
여기 있는 인간들 다 출근임.
저는 인간이
아니, 아니,
저기,
아닌가요?
피아노님 빼고.
저는 인간이 아닌가요?
왼쪽에 로즈비.
<laughs>
아까도 말했지만 인간 아님.
응, 맞아.
피아노님 저 클랜에서 버섯으로 짝당해요.
왜 버섯이 되셨어요?
네, 저 침대에 계속 누워있다고 버섯이 됐어요.
그럼 여기 이곳의 버섯은 저네요.
침대에 계속 누워있는데 왜 버섯이야.
<laughs>
미아 한번 두핌. 어우씨.
안 나가고 침대에만 누워 그래서 버섯이래요.
야, 이 장기 엇박을 썼는데 이게 안 되네.
미친 새끼들!
아하이.
너무, 너무 오래 끌긴 했다.
아하이.
아니, 그건 맞는데.
아, 살려주세요.
루드빅 오른쪽, 루드빅 오른쪽.
죽어버리면 그만이야.
W, W.
아이, 씨발, 세계수 나온다.
아이고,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살아, 살아, 살아.
루드빅 돌았어?
죽었어.
아, 죽였어요? 오케이.
방일이 끝에가 아, 진짜 옛날 어떻게 해놨지?
세계수까지 나와가지고.
응. 그쵸?
왜 방일이가
아홉 잘 돌린다. 판단 좋았다. 평타 빗나간 순간 막을 방법 없어가지고.
드랙이 나갔네?
나갈만.
목련이 좀 쉬는데요?
니값 하고 있다, 나.
니값 한다고? 닉이 뭐였는데?
근접은.
근접 원딜. 드렉슬러. 드렉슬러 아니야? 근접 원딜.
블랙솔라 앞으로 달려와요.
아, 근접 원딜?
아.
딱 드렉슬러에 어울리는 닉네임인 것 같아.
응. 목련이 치는데 한 다음에 이제 니값 한다고 해서 뭔 소린가 했네.
아, 렉 진짜.
잡혀간다.
센터로 가야겠다.
이거는 안 되는 썬더클랩이긴 했는데?
어서 넘어와.
너 안면가도 없지 않냐?
까미.
나이스.
유지력이 확실히 까미유 있어서 그런가 지리긴 하네.
마틴이 들어왔구나?
아, 마틴은 좀 귀찮아.
족같은 거 들어왔네?
평타 지역이 어떻게 빠져나가려고?
밥을 맞춰서 들어왔네요, 난입이. 보통 난입하면 꼴 받는 대로 견디라고.
나 난입하면 항상 조합 맞춰주는데.
아야.
아, 아니,
나도.
그치?
사람도 꽤 많아가지고.
오.
아닌 사람도 있긴 한데 이 난입하면 이제 책임 없는 쾌락도 있기 때문에
근데 나 이거 끝나면 어쩔 건데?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좀 그런 사람도
나는
아유, 미친 아이작 간다.
어지간하면 맞춰주는 편이긴 한데 근데
양크를 안 쓰네.
아야.
맞춰갖고 난입 들어와서 이겨야 재밌거든.
아, 이기는 그 승,
맞아, 맞아. 리얼, 리얼.
난입
아, 씨발! 야, 뿌리 뒤통수 맞고, 씨발, 일지랑 맞네.
근데 나는 그래서 저는 난입은 없어져야 되는 시스템이라고.
뭐하니?
뭔가 판을 뒤바꾸는 그 재미, 그 짜릿.
너 겁못 들었니? 겁못 들었네.
나는 개인적으로 난입은 없어져야 되는 시스템이라고.
맞아요.
날 잡아야지, 그치.
근데 씨발 생각해서 픽이랑 조합 다 짜서 왔더만 갑자기 씨발 난입으로 씨발 그냥 카운트 쳐버리고 다 쏘고.
그 난입이랑 도중에 나가는 것도 제한 아니.
아니 그냥 나간 놈을 그때 페널티를 시게 먹여야지 난입을 줄 게 아니라.
나간 놈은 좀 많이 세게 먹어야지. 이기고 있는데 난입 때문에 판 좀 이상하게 가면은 좀 짜증나기도 하고.
난입은
난입을 왜 만든지 이해가 안 됨.
이제 뭐 없어진 팀 그거 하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거긴 한데.
그러니까 난입 없는데.
롤처럼 해놔야지.
그렇지. 근데 씨발 막말로 그래 없어진 팀 그래 불쌍한 거 인정해. 그래 씨발 잘 싸우고 있던 나머지 적팀 다섯은 뭔지야.
안타깝게 된 거죠 뭐. 갑자기 막 적팀에 막 신생하는 사람 갑자기 막 되면은 와
아니 일부러 초반 캐들 골라가지고 초반 잡으면서 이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갑자기 뭐였지?
짜장.
난입으로 와가지고 씨발 뭐 만렙 때 좋은 막 나이오비 같은 새끼들 이런 거
그러니까요.
나이오비 막 클리브 이딴 거 처해가지고 그냥 씨발 그냥 책임 없는 캐락으로 바로 그냥 시작하자마자 와가지고 보튼데 쳐 찍으면은 그러다 씨발 그냥 클리브한테 잘못 긁혀갖고 씨발 그대로 게임 져봐. 얼마나 족같아.
진짜 억장 와르르.
아, 얘 뭐야?
당하신 게 너무 많으신 것 같은데.
아이씨. 저 잡혀왔어요.
개많이 당했지. 내가 개많이 하기도 했지만
울분에 찬 거죠.
사이버 시스템 자체가 잘못됐다.
맞아. 운영도 잘못됐고 시스템도 잘못됐고. 조율 없어요.
아유, 미친 새끼인가?
조율부터 좀 어떻게 해주고.
에헤이, 맞은 새끼.
에이, 그렇지. 조유도 없어야지. 조유의 캐릭터 성능이 바뀌는 게 말이
그러니까요. 아이고 호자야 호자야.
아니야, 괜찮아. 이거 이겼어.
버터플라이
<laughs> 이 한타 무조건 이김.
요즘에 완전
아, 씨발.
끝났다 이거.
자, 깨러 갑시다.
뭐 해야지.
아니, 이거 깨야 돼, 우리.
아,
애들 리스폰 개빨라.
폰이 빠르구나.
이렇게 족 같은 걸 알면서도 씨발 이걸 하고 있는 그냥 우리가 제일 나쁜 새끼들이.
그러기에는 이게 허만한 게임이 있어서
대체제가 없잖아.
대체가 없어.
슈퍼 나갔네.
나갈 거면 그냥 나가.
나간 건 건지, 강종인지.
벌써 지금 게임 인원 2명을 나가게 만들었어 이 파티가. 바로 그냥
어, 이제 난입도 안 오는데.
이제 나는 못 오는데
짱.
I need you.
어떡해.
Wow.
너 어떡해.
안녕?
너무 안 좋다.
아, 경철이 형은 보면 모든 캐릭터로 잡기를 참 잘 쓰는 것 같아.
<laughs> 그것 때문에 역전 넘어간
어, 그것 때문에 족같을 때도 있고.
그러니까 아니 근데 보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건 굳이 잡기 할 필요 없는 데도 있는데 <laughs> 이건 잡아서 잘했다는 상황이 그래도 꽤 많아.
그, 언능.
일단 그냥 기본적으로 잘 쓰는 모습을 그냥 잡기 쓰는 거 엄청 좋아해. 내가 봤을 때 이 형이 딱
그래서 역전기도
아야.
잡기를 써야 할 때도 있긴 해.
아직 밀지 말지.
아니 안 밀었어. 버거는 그냥 안 맞을 거였어. 라이트닝 볼트였기 때문에.
오.
아, 씨발.
나보리가 그냥 제자리에 있어서
으아, 잘 간다.
진정해.
님 피 채우래요.
막,
까미유의 씨바의 힐 개많이 주네 그냥.
요즘 1차 강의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뭐, 힐 들어오는 양도는.
실제로도 1차 까미유 나쁘지 않음.
지금 메타에 못 씀.
나는 개인적으로 1차 까미유가 더 좋은 것 같은데.
3탱이라 못 써. 근대형이 체형이라서.
에이가.
맞다, 이제 진짜 저격을 해본다.
후드라 후드럽 했다.
응?
그 전에 저격해도 되나요?
마음대로 하십시오.
아 이거 원래 물어보고 왜 저.